출애굽기 십사 장 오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같이하는 묵상 그리고 나눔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본문 말씀부터 같이 들어보겠습니다.
그 백성이 도망한 사실이 애굽 왕에게 알려지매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그 백성에 대하여 마음이 변하여 이르되
우리가 어찌 이같이 하여 이스라엘을 우리를 섬김에서 놓아 보내었는가?
하고 바로가 곧 그의 병거를 갖추고 그의 백성을 데리고 갈새 선발된 병거 육백 대와 애굽의 모든 병거를 동원하니 지휘관들이 다 거느렸더라. 여호와께서 애굽 왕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의 뒤를 따르니 이스라엘 자손이 담대히 나갔습니다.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과 그 군대가 그들의 뒤를 따라 바알스본 맞은편 비하히롯 곁 해변 그들이 장막 친 데에 미치니라. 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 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오늘 본문에서는 주어진 상황에 대하여 오판하는 두 부류가 등장합니다. 하나는 바로를 포함한 애굽 사람들인 것이고 또 한 부류는 이스라엘 사람들인 것입니다. 먼저 바로의 입장을 생각해보면은 그동안 노예로 부렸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라지니까 답답해합니다. 그동안 부려먹었던 일들을 이제는 자기들 손으로 해야 되니까 매우 불편했던 것이지요. 그러므로 바로는 다시 군대를 불러 이스라엘을 잡아오려고 합니다. 이러한 상황에 대하여 이스라엘 사람들은 갑갑해합니다. 정말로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로 자유를 얻었다라고 생각하였는데 오히려 가는 길마다 정체를 겪으며 계속적으로 멈추어 있고 또 뒤에서는 애굽 군대가 쫓아온다고 하니 상황이 매우 답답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세에게 불평하고 있는 것이지요. 이처럼 오판의 결과는 결국 부정적인 모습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쪽에서는 약속을 파기하여 다시 군대를 보내고 있는 것이고 또 다른 한쪽에서는 불평만 하고 있으니 모두 잘못된 모습인 것입니다.
결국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이유는 모두 오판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모습을 보이지 않기 위하여 상황 판단을 잘 해야 되는 것이고 또 바른 기준 속에서 올바른 생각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애굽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은 바로는 자기 나라를 위하여 이스라엘을 잡아오려고 하는 것이니까 애굽의 입장에서는 바로가 옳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결국 생각에 대한 옳고 그름의 여부는 대단히 상대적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절대적인 가치를 찾아야 될 것인데 거기에 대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진리인 성경을 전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말씀에 따라 옳고 그름에 대한 여부를 판단하면 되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상황을 판단함에 있어 어떠한 기준들을 가지고 판단해야 될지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올바른 판단 속에 지혜로운 모습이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어떠한 생각에 있어 옳고 그름에 대한 여부를 판단하는 기준은 욕심의 유무를 생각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주장에서 그 내용의 발단이 욕심으로 시작하게 되면은 잘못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 속 바로는 이스라엘을 다시 잡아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 것입니까? 첫 번째로는 이스라엘 동향을 들어보니 그들이 홍해 앞에서 방황하고 있다라는 소리를 들었기 때문입니다. 즉 그들이 갈피를 잡지 못하니까 어쩌면 하나님의 능력이 빠져나갈지도 모른다라는 생각을 가졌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의 입장에서는 얼른 가서 그들을 잡아야 된다라고 생각하였던 것이지요. 그러므로 사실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 번 더 그들을 홍해 사건을 통하여 혼내주려고 하셨던 것입니다. 더불어 바로의 입장에서는 이스라엘이 없는 현실이 너무나 불편한 삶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다시 그들을 붙잡아 편하게 살고 싶었던 욕심이 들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 절 말씀에서는 한탄과 함께 섬김의 단어가 등장하고 있는 것이지요. 이처럼 욕심은 결국 그릇된 판단을 하게 만듭니다. 그런데 사실 이 욕심은 결국 무엇입니까? 죄로 인한 결과인 것입니다. 우리 안에 죄로 인하여 상대방을 희생시키고자 하는 마음이 생겨나는 것이지요. 결국 옳고 그름에 대한 판단은 그 안에 선이 있는지 아니면 악과 죄가 있는지를 생각해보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선은 무엇이고 악은 무엇입니까? 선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의 말씀에 따라 아가페를 실천하는 것이지요. 그러면 아가페는 무엇입니까? 아낌없이 주는 사랑입니다. 즉 희생적인 사랑인 것이지요. 그리고 예수님이 몸소 보여주신 십자가 사랑인 것입니다. 우리 안에 만일 그러한 모습을 가지고 있고 또 그러한 의도가 보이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그것은 옳은 모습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자기만을 사랑하고 남을 희생시키려고 하고 있다면은 오히려 잘못된 판단 및 도리어 죄를 짓고 있는 것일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결국 이러한 판단은 남이 해줄 수 없습니다. 그저 나 스스로만이 판단할 수 있는 것입니다.
더불어 내 안에서는 결코 올바른 판단이 나올 수 없는 것입니다. 온전히 주가 주신 지혜로만 판단할 수 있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주께 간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정말로 옳은 길로 가고 싶은데 그러함에 있어 주의 지혜가 필요함을 간구해야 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쩌면 스스로를 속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잘못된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데 스스로를 오판하여 전혀 눈치채지 못하고 있는지도 모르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주께 지혜를 간구하며 온전히 자신을 돌아볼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죄에 대한 부분을 생각해 보시며 지금의 내가 올바른 판단을 하고 있는지를 점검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정말로 그러한 지혜로운 생각을 가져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어떠한 생각에 있어 옳고 그름에 대한 여부를 판단하는 기준으로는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가를 보시면 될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의 팔 절 말씀을 읽어보면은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만드셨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의 마음이 완악해지게 되면은 결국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열 가지 재앙을 바라봤을 때 알 수 있는 것은 결국 하나님 말씀을 거부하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바로가 오판하고 있는 이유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모습이 결국에 잘못된 결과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다음 본문에서는 수많은 애굽 사람들이 홍해 안에서 죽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바로 및 애굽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지금의 내가 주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지를 생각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판단에서 먼저는 내가 먼저 주의 말씀을 잘 알고 있는가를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지요. 왜냐하면 주의 말씀을 모르고서는 주의 말씀에 순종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결국에 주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먼저 주의 말씀에 가까이 하고 있어야 되는 것이지요. 그러면 온전히 주의 말씀을 다 외우고 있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까? 그도 그렇지 않습니다. 만일 그렇게만 된다면 바리새인들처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 충만함 속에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되는 것입니다. 즉 성령 충만함 속에 우리는 원함으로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되는 것이지요. 그렇게 하다 보면은 결국 성령의 조명 아래 주의 뜻을 깨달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함에 있어 우리는 이제 주의 말씀에 순종하면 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의 내가 올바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를 판단함에 있어 먼저는 내가 성령 충만한지 그리고 말씀을 가까이 하고 있는지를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러한 성령 충만함이 이루어지고 있는 사람은 반드시 경건 생활을 하고 있을 것이기 때문에 경건 생활을 기쁨으로 감당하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우리는 올바른 생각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생각들을 통하여 우리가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지를 잘 점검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로 주의 인도함 속에 선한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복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유일하게 올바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 모세가 등장합니다. 그러므로 그는 애굽 군대를 두려워하지 않으며 도리어 두려워 떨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달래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지난 말씀에 하나님 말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러한 일들이 일어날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고 또 그러함 있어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해주실 것이라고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모세는 두려워 떨 필요가 없는 것이지요. 더불어 오늘 본문에서는 잘 언급되고 있지 않지만 사실 이스라엘 사람들 앞에는 이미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있었습니다. 즉 하나님이 옆에 계심을 눈으로 목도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두려워 떨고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확증 편향 속에서 그들은 자기가 보고 싶었던 것만 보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보고 싶은 것이 결국에는 죽음의 군대였던 것이지요. 이러한 오판이 잘못된 방향으로 나아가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확실한 기준이 필요합니다. 즉 우리가 잘못된 생각으로 나아가지 않기 위하여 믿음의 바리케이트가 필요한 것이지요. 그러면 그러한 믿음의 바리케이트는 무엇입니까? 먼저는 내가 죄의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지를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바로는 욕심이 하나님에 대한 잘못된 생각 속에서 군대를 파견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덕분에 결국에 많은 애굽 사람들을 희생시킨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죄된 방향을 품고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온전히 예수님을 바라보며 그와 같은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지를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지요. 두 번째로 우리는 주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가를 생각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말씀의 순종함 속에 주를 따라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말씀을 따르기 위해서는 우선적으로 말씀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먼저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되는 것이고 또 그러한 말씀을 가까이 함에 있어 의무가 아닌 성령 충만함 속에 원함으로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정말로 그러한 모습을 통해 주의 말씀을 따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 안에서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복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오늘 들은 이야기를 생각해 보시며 다시 한 번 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들어보시겠습니다.
그 백성이 도망한 사실이 애굽 왕에게 알려지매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그 백성에 대하여 마음이 변하여 이르되
우리가 어찌 이같이 하여 이스라엘을 우리를 섬김에서 놓아 보내었는가?
하고 바로가 곧 그의 병거를 갖추고 그의 백성을 데리고 갈새 선발된 병거 육백 대와 애굽의 모든 병거를 동원하니 지휘관들이 다 거느렸더라. 여호와께서 애굽 왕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의 뒤를 따르니 이스라엘 자손이 담대히 나갔습니다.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과 그 군대가 그들의 뒤를 따라 바알스본 맞은편 비하히롯 곁 해변 그들이 장막 친 데에 미치니라. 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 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실천해보기 원하는 생활 숙제는 하루의 삶을 점검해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정말로 주 안에서 살았고 또 성실히 살았는지를 스스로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더불어 오늘 들은 말씀을 가지고 믿음의 나눔이나 가정예배를 드릴 때 나누기 원하는 것은 옳음의 기준을 무엇으로 잡아야 될지를 나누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옳고 그름의 여부를 어떠한 기준으로 정해야 될지를 한번 나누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하나님, 우리가 바른 방향과 바른 생각을 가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바른 기준과 주의 지혜가 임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그리고 주의 말씀에 잘 순종함으로 주가 원하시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온전히 주의 뜻을 깨달을 수 있게 도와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치열하게 하루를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 안에서 승리하시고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